Halo semuanya, selamat datang di kelas Suara Bahasa Indonesia. Saya Kahi. 안녕하세요. 수아라 바하사 인도네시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아라 바하사 인도네시아는 인도네시아어의 소리라는 뜻이에요. Suara는 인도네시아어로 소리, 목소리, 말이라는 뜻을 의미하죠. 말 그대로 인도네시아어를 소리로, 목소리로 여러분과 함께 느끼고 말하고 익혀보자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 이 강의의 방향 그리고 인도네시아어의 특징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인도네시아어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이미 조금 배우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서로 다른 언어, 문화, 종교, 관습을 가진 약 삼백여 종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때문에 삼백여 종족이 사용하고 있는 언어는 무려 칠백십팔 개의 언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소통하기 위해 인도네시아에선 표준어가 정말 중요합니다. 인도네시아의 공용어, 표준어는 바하사 인도네시아라고 합니다. 표준 인도네시아어인 바하사 인도네시아는 인도네시아인 대부분이 이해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하사 인도네시아의 특징을 간단히 설명해드리자면 인도네시아어는 영어와 마찬가지로 라틴 문자를 사용하고 성별 구분도 없고 복잡한 시제 변화도 없습니다. 시제는 단순한 몇 가지 시간 부사로 표현할 수 있어서 처음 배우는 사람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언어예요. 또 외래어의 영향으로 영어, 네덜란드어, 아랍어와 비슷한 단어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단순해 보여도 인도네시아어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줄임말, 접사, 그리고 문어체와 구어체의 차이, 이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인니어에선 줄임말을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말을 할 때도 또 친구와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도 자연스럽게 단어를 줄여 사용합니다. 두 번째는 접사인데요. 접사의 경우에는 인도네시아어의 단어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근에 접사를 추가하여 다른 의미로 만들 수도 있고 또 수동과 능동의 의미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접사는 인도네시아어 단어 형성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어체와 구어체의 차이인데요. 인도네시아어에선 문어체와 구어체의 차이가 두드러집니다. 또한 구어체와 문어체에서 formal 형식과 informal 형식으로 나뉘는데요. 특히 구어체에는 상대에 따라, 상황에 따라 단어와 문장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이 차이를 꼭 알고 있어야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습니다. 수아라 바하사 인도네시아 멘토링 강의에서는 실전 회화 문장을 기본으로 필수 어휘, 주요 표현, 핵심 문법을 단계별로 학습하여 학습자분들이 실제 회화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격식적인 회화와 또 일반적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비격식체를 배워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강의를 구성하고자 합니다. 이 강의는 바쁜 현대인을 위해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의 짧은 강의로 출퇴근 시간이나 쉬는 시간에도 부담 없이 들을 수 있도록 보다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컨텐츠를 제공할 겁니다. 수업에 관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있는 수아라 바하사 인도네시아 블로그 링크를 통해 들어오시면 강의에 대한 스크립트는 물론 인도네시아의 생활 정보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수아라 바하사 인도네시아와 함께 여러분의 인도네시아어가 더욱더 향상되기를 바라고 또 저와 즐겁게 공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완벽하진 않고 부족한 게 많지만 여러분과 함께 이 강의를 통해 조금씩 성장해 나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Terima kasih banyak. Sampai jumpa lagi.